도윤아, 무슨 책 봐? 이게 무슨 책이지?
맞춤법 책.
아, 요즘 맞춤법 때문에
응, 비가 내려. <laughs>
<laughs> 비가 내려. <laughs> 재밌어? 그 책?
그다지 재밌진 않아.
그다지 재밌진 않아.
<laughs>
<laughs> 옆에 있는 건 뭐야?
이건 국어사전이야.
국어사전?
집에서 가장 두꺼운 책이야.
아니야! 더 두꺼운 책 많아, 이것보다.
진짜 두꺼운 책이 많아, 시원아, 우리 집에?
있어.
오케이, 찾아보자. 도윤아.
내가 여기 진짜 이제 옛날에 이것도 이것도
두꺼운 책 후보 1번.
주지에 뭐가 더 두꺼울까?
그럼 둘 다 가져가 보면 되지. 책 두꺼운 걸 찾을 거야. 자, 또
아빠 또 있어. 봐봐.
이 지저분한 방을 들어가야 돼?
내가 가지고 나올게.
아, 그래!
그래, 보자. 안 보여줘.
마법 뭐야?
오호, 마블 백과사전 또 있어?
사전.
국어사전?
이거 아까 이게 있는데.
스파이더북. 자, 됐어 이제?
헐, 얘하고 한번 붙어보자.
아빠 줄자 가져올게. 일단 이 책은 무슨 책이야?
이건 응, 공룡 백과사전.
공룡 그림책? 아하, 4cm 탈락. <laughs> 7cm. 일단 이거 조금 강력하게 올라왔어. 마블도
아니, 얘는 한 5cm 정도 해야 돼.
4.5cm네.
응?
아쉽지만 너도 탈락이에요.
근데 얘보다는 커.
엄마표 생활영어. 엄마랑 영어 할 때 어때?
재밌어.
재미있어? 어때? 엄마표 생활영어? 오, 엄마 이런 것도 보네?
<laughs> 3, 4, 3,
3.5cm. 아쉽다. 이건 맞춤 책 쓰면서 책 쓰자면 맞춤법
그다음 이 친구는 짧을 거야.
얘 줬어.
3cm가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잠깐만 봐봐.
아마 얘 둘이 뭐야?
둘 중에
여기에는 다 이기는데.
환상이.
제로니모의 환상모험.
아빠, 근데 이 책 좀 이상하다. 자크 제로니아 스튜디오 찍찍랜드 지토피아 신도시에 태어나 대학에서 생지 문학과 예술 철학을 <laughs> 공부했다. 찍찍 신문사를 운영하는 이 친구
이 책은
6cm.
6cm. 이 책은 이게 안 된, 이게 더 두껍다. 이 책은 뭔데? 이 24편, 20편은 아쉽지만 탈락입니다.
무조건 6cm가 돼야 되구나.
자, 그러면 이제 지금 4권이 남아있네. 야, 근데 보기에도 지금 얘가 제일 두꺼워 보이네. 맞아?
아쉽지만 탈락입니다.
달라.
결승전! 네, 진짜 진짜 재밌는 공룡 그림책 완전판님은 탈락하였습니다.
<laughs>
초등 교과 습득 학습 국어 사전님도 탈락하였습니다. 마블 백과 사전님도 탈락하였습니다.
자, 이제 결승전이야.
딴따란 딴딴따란.
우리 집에서 제일 두꺼운 책 두 권이 나타났어.
아, 근데 이 층은 좀 재기가 힘들어.
한번 보자.
여기까지.
일단 국어사전 먼저 재볼게. 그쪽에서 볼래, 시훈이가?
이거 스파이더가 더.
자,
그런 말
우와, 7.5cm.
7.5cm? 과연 이 친구는 어떻게? 아, 이거 뒤집으면 되지. 자, 봅시다.
9cm.
아, 9cm야?
<laughs>
야. 책 제목이 뭔가요?
스파이더.
아니.
스파이더북.
스파이더북. 자, 이제 스파이더북 안을 공개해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스파이더맨 얼굴이니까 스파이더맨들이 왕.
참고로 한 페이지 레고였어.
이야.
내가 한번 다 설명해볼게.
수다를 한번 떨어보자.
그다음 이 친구는 리자.
알았어. 리자드는 아니!
카테코너스 박사가.
<laughs>